나는 이런 날씨일 줄 상상도 못했죠. 이게 뭐야? 이게 LA야? 이게 LA야? 스타필드니 센터필드니 뭐 필드 많이 보잖아요. 그게 바로 이 웨스트필드의 짝퉁입니다. 드라이브도 된대. 오, 루시드가 뭐 아주 그냥 열심히 하고 있죠. 오, 롤렉스 매장이 이렇게 커요. 롤렉스 매장 엄청 크고요. 이거는 예상치 못했는데 저기 테슬라 매장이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 제가 여기 테슬라 처음 모델 3 나왔을 때 그때 이 테슬라 매장에서 살짝 보고 온 적 있어요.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아주 놀라운 곳이에요. 바로 <laughs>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있는 곳입니다. 와, 사이버 트럭이다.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처음 보는 것도 아니고 피터슨 박물관에서 이미 봤잖아요. 근데 그때는 프로토타입이었고 이제는 진짜 양산 모델입니다. 그냥 다니는 차예요. 한번 제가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laughs> 안 되겠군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만져보고 싶게 생겼다. 딱 보는 순간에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한 대 이렇게 때려보고 싶어. 발로 한번 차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도대체 얼마나 단단한 거야? 조만간 시승해 볼 수 있겠죠? 빠르면 4일 후에 시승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전체적인 느낌 어떠세요? 뭔가 폴리곤이 부족한 것 같아. 게임에서 툼레이더 그 뾰족한 그 느낌이 있어요. 이게 진짜 양산인가 이런 생각이 들죠. 정말 놀랍습니다. 더 놀라운 건 멋있어. 이게 왜 멋있나 싶은데 멋있습니다. 일단 각도를 보면요, 이 차는 기본적으로 외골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골격에 엄청 강력한 스틸을 쓰게 돼 있어요. 강력한 철판을 외부에다 붙이다 보니까 이런 골격이 무슨 삼각자를 보는 것처럼 이 구조 자체가 이 차체를 버틸 수 있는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어요. 가운데에 뼈대가 별도로 없어도 이 외곽만 가지고서도 충분한 강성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이 차는 3톤이나 되는데 그 3톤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힘을 보여줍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정말 외판만 갖고서 버틴다, 뭐 엑소스켈레톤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안에는 실제로 뼈대에 해당되는 그런 프레임들이 잔뜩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같이 힘을 전체적으로 받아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BIW라고 얘기하는 그런 전통적인 형태의 뼈대는 갖고 있지 않다. 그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외관 봤을 때 전체가 스테인레스예요. 처음에 걱정도 많았죠. 사실 스테인레스로 만들면 평평한 걸 제대로 만들어내는 건 쉽지 않다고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이 평평한 거는 항상 우글쭈글 우글쭈글하기 때문에 평면이 반사되는 게 깔끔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굉장히 매끈하고, 그리고 단차도 엄청 잘 맞췄습니다. 물론 이거는 양산 품질이긴 하지만 양산 중에서도 전시차잖아. 얼마나 공들여서 이걸 만들었겠어요. 그런 것들 잘 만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곳곳에 마감이 끝나는 지점이 딱 맞는 거, 요거 아주 놀라운 지점이죠. 왜 그게 놀라우냐면, 아니 모든 차가 다 그렇잖아. 모든 차는 그걸 조금씩 조금씩 찌그러뜨리면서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 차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찍으면 그 다음부터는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보통의 자동차들은 찍었을 때 프레스로 찍으면 밀리미터 단위로 이게 맞게 돼 있죠. 뭐 1mm 정도의 오차는 대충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맞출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조절이 안 되는 완전한 스테인레스니까. 그것도 cold rolled라고 해서 냉압으로 만들어지는 철이기 때문에 이거는 더 이상 조정이 안 되는 겁니다. 이 가장자리도 프레스로 잘라내는 게 아니라 레이저로 커팅을 합니다. 종이를 이렇게 오려내듯이 그렇게 레이저 커팅을 해서 빼서 붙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조절을 한다고 합니다. 이 둘이 감싸지는 부분이 하나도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단차가 보입니다. 아마도 만약에 이게 보통의 자동차였으면 이 단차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런 정도는 디자인 덕분에 이 단차가 그냥 납득이 돼버립니다. <laughs> 이게 진짜 놀라운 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터프한 휠을 갖고 있으니까 이 나머지 단차들은 터프한 차니까 그런 것들은 당연히 납득이 돼야지. 이런 단차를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게 된다는 그걸 내다본 거야? 그리고 외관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너무 특이하잖아. <laughs> 이건 너무 특이하지 않나? 철판이 중간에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 이렇게까지 많이 비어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 했거든요. 엄청나게 틈이 많거든요. 손가락이 그냥 들어갈 수 있는 틈이 곳곳에 있어요. 듬성듬성 만들어 놨지만 그럼에도 이 차의 외관을 보면 워낙 터프하니까 이런 것들은 다 용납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차를 봤을 때 처음 콘셉트에서 나왔던 그 느낌, 그 느낌은 조금 빠져 있어요. 크기도 약간 줄어들지 않았나? 비율도 약간씩 더 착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있었던 사이버 트럭하고 실제 나온 사이버 트럭은 상당한 차이가 있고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아, 이게 여러 가지 면에서 타협적. 왜냐하면 크기는 너무 크면은 곤란하니까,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북미에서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 자체가 불법이니까 그런 것들을 타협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꾸다 보니까 굉장히 아, 밋밋해졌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이게 눈앞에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주행하는 모습을 보면 더 신기할 것 같아. 이게 과연 가능할까? 굉장히 궁금하시죠? 네, 그 굉장히 궁금한 거 저희가 조금 있으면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이버 ATV 이거는 정말 갖고 싶다. 요거 지난번에 이 차 론칭할 때 보여줬던 거죠. 론칭할 때 올라타는 모습 보여줬던 사이버 ATV를 좀 더 저렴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때는 진짜 멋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래도 너무 재밌겠다. 약간 어린이용이죠. 이거는 후륜구동이네요. ATV는 무조건 사륜구동이어야지. 자, 근데 전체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으실 거예요. 뭐 좀 이상한데? 예를 들면 헤드램프 어딨어? DRL 부분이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데 이 DRL이 램프가 되지 못했고요. 법규상 여기에 램프를 달 수는 없다고 해요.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이 밑에 이 틈에다가 램프를 만들어 넣습니다.
여기가 헤드램프고 깜빡이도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깜빡이랑 헤드램프가 위치가 좀 묘하고요. 영상에서 보시면 top에 램프 있었는데 왜 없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top에 램프가 들어가는 자리는 만들어 놨습니다. 위에다가 붙일 수 있고요. 근데 테슬라가 제공해 주는 건 아니고 애프터마켓에서 나름대로 따로 붙일 수 있도록 옆에 케이블을 이렇게 빼놓는 자리가 있다고 해요. 뚜껑을 열면 거기 램프 케이블이 있어서 상단 searchlight라고 할까요? 그런 램프를 위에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저 같으면 무조건 넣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서 말하기로는 무려 480m까지 비춰주는 어마어마한 램프라고 하는데, 480m 안 가도 좋으니까 그냥 멋으로라도 <laughs> 붙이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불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너무했다. gigantic이라고 얘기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준의 와이퍼가 달려 있습니다. 저렇게 큰 와이퍼가 달려 있어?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본 모든 와이퍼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커도 되나? 아니, 트럭 와이퍼나 버스 와이퍼보다 훨씬 크거든요. 와이퍼 블레이드가 무려 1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죠. 왜냐하면 디자인적으로 테슬라를 비롯해서 모든 차의 와이퍼는 내려가서 밑에 있어요. 있잖아. 근데 이거는 올라가서, 그리고 두 개도 아니고 하나 갖고 다 닦겠다는 거예요. 하나 갖고 다 닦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하지 않을까? 게다가 이 차는 시속 200km로 달리는 차인데 시속 200km로 갈 때 공기가 막 이렇게 올라갈 텐데 만약에 와이퍼가 내려가 있으면 그러면 와이퍼가 공기 저항을 어마어마하게 일으킬 겁니다. 떠버릴 거예요. 아니면 제껴지거나. 그래서 아마 고속으로 달릴 때 공기역학을 생각해서 이 와이퍼를 세워서 공기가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눈에 띄네요. 그리고 또 와이퍼를 보면 이렇게 내려왔을 때 공기의 힘으로 이게 떠서 못 내려오지 않도록 여기 구멍을 뽕뽕뽕 뚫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내려올 수 있는 힘을 제공한다는 거죠. 실제로 이 와이퍼에 사용되는 모터가 힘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는데요. 와이퍼의 힘이 무려 600뉴턴, 60km의 힘으로 내려온다고 해요. 한 대 맞으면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와이퍼의 힘으로 빵 내려온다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근데 테슬라가 이런 식의 와이퍼를 만들려고 했던 건 아니고 예전에 이 와이퍼에 대해서 또 다른 아이디어를 내놓은 게 있어요. 실제로 특허도 내놨습니다. 이 사이버 트럭에서 이 와이퍼가 양쪽 위아래다 레일을 달아서 좌우로 이렇게 닦게끔 와이퍼를 설계했는데 그거는 아쉽게도 요번에 적용되진 않았어요. 언젠간 적용되겠죠. 근데 사실 레이스 카를 보면 또 이런 게 납득이 되기도 해요. 르망 레이스 카나 이런 차들을 보면 와이퍼가 가운데 이렇게 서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닦거든. 근데 그거는 운전석이 가운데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닦는 게 가능한데 글쎄 <laughs> 괜찮을지. 실제로 비 오는 데서 시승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도 비가 잘 안 오고 텍사스도 비가 잘 안 오는 곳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잘 닦는지 확인할 길은 없긴 하네요. 진짜 무식의 극치지만 어쨌든 미래에 어떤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와이퍼 블레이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휠 하우스 안쪽에 이만큼 비어있는 게 굉장히 묘하게 생겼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공기 튜브가 있어요. 에어 챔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차 서스펜션을 위아래로 막 오르내리게 할 수 있는 거죠. 이 차는 무려 3.1톤이나 되는데 3.1톤의 차체를 에어 서스펜션으로 이렇게 막 오르내리게 해도 내구성은 괜찮은 건가 뭐 그런 걱정도 살짝 들긴 하는데 어련히 알아서 잘 만드셨겠죠. 위아래로 움직여지는 높이는 무려 10cm입니다. 랜드로버의 가장 많은 폭을 움직인다는 자동차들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아, 그리고 묘한 부분이 이 차는 전체적으로 aerodynamic에 대해서는 정말 신경을 안 쓴 것 같잖아요. aerodynamic이라는 건 당연히 유선형이고 당연히 이렇게 둥글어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사실 이 차의 aerodynamic은 0.33이에요. 0.33이면은 사실 어지간한 트럭하고 비슷한 수준, 그리고 람보르기니하고 비슷한 수준입니다. 왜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aerodynamic은 사실은 그렇게 aerodynamic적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aerodynamic은 그냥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대로 되는 게 아니고 정말 필요한 요소에 필요하게 적용했을 때 aero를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건데, 이 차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서 물론 약점이 있지만 전체적인 모양이 굉장히 나름 물방울 모양이고, 그리고 요 가장자리 이런 식으로 곡선을 군데군데 집어넣어 놓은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곡선을 집어넣고 요 사이에 틈을 만들어서 요 사이로 공기가 지나가게 하고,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날개를 하나 붙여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타이어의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만약에 범퍼 자체를 낮추면 되지 않냐? 범퍼 자체를 낮추면 바닥이 닿기 때문에 진입각을 만들기 위해서 이 범퍼 쪽은 낮춰놓고, 그리고 끄트머리에다가 저렇게 살짝의 날개를 달아놨어요. 저런 것으로도 aerodynamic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휠 같은 경우도 휠 캡이 있어서 이 자체가 aerodynamic이고, 그리고 타이어도 휠 캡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움폭하게 파놨어요. 그런 식으로 aero를 향상시켜 놨습니다. 물론 사이드미러도 굉장히 aero적으로 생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차는 의외로 aerodynamic이 괜찮은 차다.
괜찮을까요? 브레이크 열 배출이 괜찮을까요?
브레이크 열이 너무 방출이 안 될 거 아니냐? 살짝 그런 걱정도 있긴 해요. 사실 테슬라가 브레이크에 대해서 그렇게 공들여서 만드는 회사는 아니긴 한데, 근데 브레이크 열 방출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요 틈을 만들어 놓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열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도록 그렇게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실망이라고? 지금 최종 옵티머스는 아니긴 한데, 근데 옵티머스는 원래 실망스러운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왜 실망스러우냐면 여기 지금 액추에이터 있죠. 액추에이터가 그냥 밖에 나와 있어. 로봇에 있는 액추에이터가 6개밖에 없습니다. 허리, 허리, 팔, 손가락, 손가락 다 액추에이터를 공용으로 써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있는 것들 보면 저렴이의 극치, 진짜 초저렴으로 만들었어요. 이거 얼마에 팔 것 같아요? 2천만 원이긴 한데요. <laughs> 이 로봇이 결국에 뭘 할 수 있느냐? 걷는 걸로 끝나면은 그건 로봇의 의미가 없잖아요. 실제로 AI를 가지고서 내 주변에서 내가 모든 것들을 할 때 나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야, 쓰레기 좀 버려줘. 청소도 좀 해줘. 빨래도 좀 해주지. 나무에 물도 좀 주고, 택배 오면 택배 받아주고, 이런 것도 좀 해줘. 그런 것들을 하려면 결국에는 대중화돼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소프트웨어가 있어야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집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가격으로 낮추지 않으면 로봇이라는 건 그냥 장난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은 외관은 정말 형편없지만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가장 훌륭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로봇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봇은 그러면 로봇으로만 사용되느냐? 그렇지 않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결국엔 로봇으로 사용되면 훨씬 더 쉽게 우리 삶에 더 가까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말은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될지는 우리는 아직 모르죠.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론 머스크가 말한 것처럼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AI 회사다 라고 얘기했을 때 테슬라가 처음 전기차를 만들 때도 그 말이 현실이 될까 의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로봇을 그렇게 만든다고 하니까 믿어지진 않지만 그 말이 현실이 되기를 또 기대해 보게 되네요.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테슬라 사이버 트럭을 카메라에 담으려고 여기서 저희가 보는 동안에도 다 줄 서서 사진을 찍고, 애들 와서 다 기념사진 찍고 있고, 아빠가 아이 데려와서 이거 봐라, 이게 바로 미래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하면서 테슬라에 대해서 점점 더 가까이 가고 있는데 이게 바로 테슬라의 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감각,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볼 때 그 자동차의 그 한두 개의 기능들, 여기 단차가 얼마나 되네, 뭐 요 기능이 어떻네, 요런 부품은 어떻네, 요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고 있는데 사실 테슬라의 힘은 그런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이렇게 사람들이 지켜보고 동경하고 그리고 이게 미래라고 믿는 거, 그게 바로 테슬라의 힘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도 이 테슬라의 단순한 지엽적인 것을 따라가는 거에 너무 집중하지 않고 테슬라가 가진 그 철학, 희망찬 미래에 대한 약속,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도 따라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차 시승기 보시고 싶잖아요. 이 사이버 트럭의 시승기 누구보다 먼저 저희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만나요. 안녕.